자, 신랑 원근재군 입장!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신랑분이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셨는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거의 경보 수준으로 뛰어오셨습니다. 자, 이어서 4월 20일 우리 결혼했어요. 자, 영화의 여주인공 이제 소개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하객 여러분께서는 살짝 뒤를 돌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뒤쪽을 잠깐 봐주시면, 네, 여기가 최첨단 웨딩홀이라서 신부가 아주 멋진 곳에서 등장을 할 겁니다. 네, 살짝, 네, 뒤에 봐주시면, 네, 우리 신부가 나오고.
고개 들어봐요.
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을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예, 아름다운 신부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꽃보다 아름다운 신부 이효종 양을 소개합니다. 순백의 아름다움을 가진 신부가 우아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이 듬뿍 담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옆에 원근재군을 사랑하십니까? 진심으로 사랑하십니까? 이 남자밖에 없습니까? 이 남자가 첫사랑입니까? 아네! 네, 푸시업 3회 실시. 아가 들어갔습니다. 아, 자, 푸시업 3회 실시. 자, 그리고 첫사랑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자, 하나, 둘, 셋. 네, 첫사랑은 마음속에 있는 거니까요. 자, 이번에는 두 분에게 동시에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입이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 아시겠죠? 자, 두 분은 오늘 식이 끝나면 신혼여행을 가셔서 멋진 첫날 밤을 보내시게 됩니다. 오늘 보내시는 첫날 밤이 첫날 밤이 맞습니까? 네! 푸시업 3회 실시. 자, 코끼리코! 자, 코끼리코! 할 줄 몰라요? 네, 좋습니다. 자, 코끼리코. 자, 10바퀴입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집에 찾아 들어오세요. 자, 신랑. 자, 어디 갑니까? 외박 안 돼요. 외박 안 돼요. 자, 집에서 어디가. 자, 집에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 자, 술 깨고. 자, 교정아 사랑해 뽀뽀 5초간. 뽀뽀 5, 4, 3, 2. 자, 여러분들, 자, 필요한 아직 안 끝났는데. 2입니다, 2. 네, 다시 한번, 자, 1초 세아릴게요. 자, 1, 박수 한번.